네, 이렇게. 여기서 우리 입은 문지기고 우리 몸이 주인인데 우리는 문지기 좋은 일만 한다. 진짜 중요한 건 우리 몸이 좋게, 주인이 몸이 좋게 하는 것을 해야 되는데 그거에 대한 것이 진짜 건강한 먹거리의 기반이다. 이런 말씀 좀 나누는 그런 거였습니다. 오늘은 nutrition이니까 어쨌든 영양에 대한 부분을 좀 나눠야 되는데요. 이거 보이시면 아시겠죠? 뭐죠? 탄단지, 3대 영양소에다가 비타민, 미네랄, 그 다음에 식이섬유, 파가 뭐죠? 네, 맞습니다. phytochemical, 그리고 물. 이렇게 3대, 5대, 6, 7, 8대 영양소까지 우리가 놓치고 가면 안 됩니다. 우리가 보통 필수 영양소라고 하면 우리 자체 내에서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음식으로부터 공급을 받아야 된다 해서 필수라는 말을 쓰게 되죠. 오늘은 이 영양소를 다 다룰 수 없습니다. 이 짧은 시간에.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강의 들으시면서 좀 중요한 사안은 아, 저런 게 있지, 이런 구조지라고 하는 부분에 있어서 포토 리딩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탄수화물 너무 중요하죠. 그렇지만 탄수화물은 두 개의 얼굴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기본적으로 에너지를 생기게 하는 중요한 영양소이기도 하고 필수 영양소이기도 하지만 이것은 우리가 이 당질이 우리 안에 어떻게 작동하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비만이라든가 아니면은 질병이라든가 아니면 노화라는 거에 직접적인 영향을 끼치는 그런 영양물질이기 때문에 굉장히 이거는 두 얼굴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단백질 또한 마찬가지죠. 너무 중요하죠. 우리 인체 구석구석의 모든 부분에 영향을 끼치고 중요한 건 영양소를 운반한다는 부분이죠. 자, 그런데 우리는 단백질, 그러면 고기 이렇게 생각하죠? 식물 안에 단백질이 정말 많습니다. 엄청나게 단백질을 많이 갖고 있는 식재료 중에 하나가 또 브로콜리이기도 하거든요. 네. 그리고 지방. 지방은 우리가 약간은 거절해야 되는, 거부해야 되는, 조심해야 되는 영양소일까요? 아닙니다. 필수 지방산은 우리에게 없어서는 안 되는 중요한 영양을 지원하는 것입니다. 에너지도 공급하고 그리고 영양소를 흡수를 돕기도 하고 그리고 우리에게 없어서 안 되는 필수 지방산을 공급하는 것이죠. 우리가 비타민도 또한 이렇게 너무 중요해서 다양한 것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여기서 좀 생각해야 될 그 부분이 있다면 여기 보면 비타민 A, 비타민 D, E, K 다 다룰 수는 없죠. 어떤 것이 영양이 결핍되면 우리 인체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또 너무 과잉하면 어떤 영향을 주는지 예시로 제가 비타민 A에 대한 부분만 나눴습니다.
동물성 식품을 통해서도 이것이 공급되지만 우리는 식물성을 통해서 카로티노이드 형태로 들어오면 비타민 A의 전구물질이라고 하는 걸로 언제든지 비상시에 쓰고 과잉에 대한 부작용이 없는 것이 식물을 통한 비타민 A죠. 그 외에도 D, E, K의 다양한 것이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비타민에 대해서는 이 부분 조금 나누고 싶습니다. 비타민 K 너무 중요합니다. 되게 복잡한 것 같지만 그냥 타이틀, 이름만 좀 기억해 두면 좋겠습니다. 이런 식재료 안에 들어있는 것입니다. 비타민 A도 K1, K2, K3는 그냥 화학적인 어떤 영양 기능식품으로 지원이 되긴 하지만 K1, 2 이런 것들이 되게 중요하고요. 여기서 나눠지는 모든 것들은 저 식재료를 우리의 장바구니에 담고 내 밥상 위에 올리자라는 것입니다. P 너무 중요하죠. 이 P 이 부분에 있어서는 제가 지난 강의 시간에도 강조했던 감귤류에 들어있는 헤스페리틴, 제일 중요한 게 감귤 껍질 안에 있는 그 하얀 부분입니다. 오렌지를 얇게 깎으십시오. 그러면 하얀 것만 남죠? 그거 잘라서 드십시오. 먹을만 합니다. 가운데 과육이 아주 맛있기 때문에 그게 진짜입니다. 그리고 그거를 통면은 우리는 뭐 비타민 C는 먹으면 그대로 소변으로 2시간 만에 다 나가지 않습니까? 근데 이거를 보존해주고 작용을 제대로 하게 해주는 게 이 헤스페리틴입니다. 이런 비타민 P에 들어있는 헤스페리틴, 그리고 퀘르세틴, 양파 속에 들어있는 비트 안에 있는 퀘르세틴이라든가 아니면 메밀에 들어있는 이런 성분들이 굉장히 중요한 비타민 P고요. 코엔자임 Q10은 너무 많이 들어보셨죠? 네, 비타민 Q도 너무 중요합니다. 그리고 비타민 U, 주로 양배추에서 발견되는 거죠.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게 앞에 있는 비타민뿐만이 아니라 지금 나누는 이 비타민에 대해서 이름이라도 기억하고 관심 있게 들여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미네랄은 아주 인체에 소량만 필요하지만 우리를 굉장히 살리는 중요한 거죠. 없어서는 안 되는 필수 영양소 중에 하나입니다. 미네랄 보면은 그냥 눈으로만 딱 기억해서 아주 적게 필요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정도 필요한 것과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만큼이라도 필요한 것들에 대해서 제가 나눴습니다. 포토 리딩 하시면서 보십시오. 굉장히 무서운 말이 주르륵 써있지 않습니까? 바로 이런 것들이 결핍되었을 때 우리 인체에는 차츰차츰 어떤 변화를 만들어가고 있는 거죠. 지금까지 얘기한 내용의 5대 영양소의 핵심적인 것들이 여기 담겨져 있습니다. 없으면 안 되는 것입니다. 탄수화물을 먹을 때 그러나 단당이 아니라 복합 탄수화물을 먹어야 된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덟 번째에서 쭉 왔습니다. 식이섬유입니다. 식이섬유도 이게 어떤 영양을 지원하는 게 아니라 이거는 우리의 장이 직접 운동하지 못하는 불수의근으로 돼 있는 장 속을 운동시켜주는 거죠. 그리고 유해균과 유익균의 밸런스를 조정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태어나서 어린 아이들은 유익균이 훨씬 더 비율이 많죠. 85% 정도로 점점 점점 노화된다는 것은 유해균이 더 늘어나고 장악하는 거죠. 우리의 장을. 우리의 피를 맑히는 것, 우리의 장을 깨끗하게 하는 것이 건강을 잡아가는 가장 중요한 열쇠입니다. 수용성 섬유소, 불용성 섬유소, 펙틴이라는 이 세 가지로 구분되는 식이섬유가 골고루 섭취했을 때 가장 강력하게 식이섬유의 역할을 합니다. 또 phytochemical입니다. Phytochemical은 밑에만 보십시오. 얘가 우리 인체에 식물이 자기 자신을 지키기 위해서 있는 그 영양소가 우리 인체에 들어오면 우리 몸을 지켜줘요. 진통제, 살균제, 항암작용, 소염제, 항산화제, 항일광 화상, 자외선으로부터 우리를 보호하는 것부터 궤양, 면역증강제, 신경전달 물질 생성 등의 효과 엄청나죠. 파워풀합니다. 가장 강력한 영양물질이 바로 phytochemical인 것입니다. 이런 것들이죠. 혹시 아는 이름이 중간에 중간에 들어있나요? 뭐 사포닌, 이소플라본, 퀘르세틴, 루틴, 커큐민 이런 것들이 좀 익숙하죠. 이거는 그냥 대표적인 것이고 훨씬 많은 phytochemical들이 계속 발견되고 거의 아주 무한한 바다 속 같은 그런 영양물질이 있습니다. 우리가 똑똑하게 지적이게 영양을 섭취하는 것이 바로 생체 이용률을 높이는 시기인 것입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에 물입니다. 물은 정말 두말하면 잔소리죠. 우리의 인체를 이루는 가장 중요한 많이 차지하고 있는 성분입니다. 어떤 물을 먹느냐에 따라서 때로는 phytochemical이 충분한 물을 우리가 섭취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의 몸을 가장 지키는 것은 또 온도지 않습니까? 암과 대적하고 있는 이 온도를 지켜주는 온수, 따뜻한 물을 언제 어떻게 먹어야 되는가를 우리가 항상 염두에 두는 가장 중요한 영양소, 물입니다. 좋은 물이 뭘까요? 네, 어느 정도 먹어야 좋을까요? 사람마다 다르지요. 그리고 정말 영양은요, 우리의 정서적인 스트레스를 해소해 줍니다. 먹거리가 우리의 인성도 만듭니다. 성격과 기질도 만듭니다. 정말 굉장히 어려운 사건 사고를 많이 친 사람들이 가 있는 곳에서 그들의 먹거리를 조사해 보면 그들이 무엇을 먹었는지가 나옵니다. 얼마나 많은 탄산음료와 캔음료를 주로 먹었는지, 어떤 식생활을 갖고 있었는지. 그래서 우리의 먹거리는 우리 몸을 만드는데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게 바로 물입니다.
저희 어머니께서는 요리를 하시기 때문에 어디 가서 물이 제일 맛있다 그러면 그 집 맛이 없다는 얘기거든요. <laughs> 식당에서. 그래서 그래도 물이 맛있는 집 괜찮습니다. 어떤 때는 식당물도 정말 맛이 없습니다. 그렇죠? 물 중요합니다. 물이 제대로 공급되지 않으면 어디부터 망가지죠? 피부부터 망가지죠? 그 다음에 장기가 자기 역할을 제대로 못합니다. 그리고 뇌가 그렇습니다. 우리의 모든 인체 안에 있는 장기들은 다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나는 장이 너무 안 좋은데 간은 아직은 깨끗해. 이게 아닙니다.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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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두에게 혈관을 통해서 전달, 터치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중요하죠. 그냥 타이틀만 탁 찍으십시오. 마음에. 따뜻한 물이 우리의 몸의 온도를 지켜주고 클렌징 해주고 우리의 몸이 유지돼야 되는 항상성을 유지시켜주고 모든 먹고 소화하고 흡수하고 내 몸을 영양을 내가 쓸 수 있는 생체 이용률을 높이는 그런 것들의 영향을 정말 이 따뜻한 물이 해줍니다. 건강기능식품도 우리의 먹거리와 영양에 뺄 수 없는 부분입니다. 인체에 유용한 기능을 가진 원료나 성분을 사용해서 제조하고 가공한 식품으로 식품의약품안전처로부터 기능성과 안전성을 인정받은 제품, 이렇게 사전적 의미가 되어 있습니다. 정확한 마크가 있는 것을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됩니다. 우리 몸에 먹어야 되는 이것도 먹거리입니다. 현대인에게 있어서 우리가 10년 전, 15년 전, 20년 전에 있는 식품 안에 있는 영양물질이 동일하지 않습니다. 10년 전, 15년 전, 20년 전만큼 10분의 1, 15분의 1, 20분의 1밖에 영양이 안 돼 있어요. 토양은 산성화되었죠. 많은 공해 속에서, 먹거리 속에서, 농약 속에서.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현대인들에게 이 스트레스와 이 환경 가운데 우리가 살아남을 수 있는 거는 바로 기능적인 지원을 해야 됩니다. 저도 암 환자를 컨설팅 할 때는 그분들에게 밥상 차리는 것만 지도하지, 요리 지도만 하지 않습니다. 그분들이 항암과 그 강력한 독성을 몸에 쏟아붓는 것과 대응하고 대적할 수 있는 역량이 지원되기 때문에 정말 안전하고 철저한 기능이 지원되는 식품이 지원돼야 되는 것입니다. 비교해 보셔서 그러니까 건강기능식품과 건강보조식품과 일반 건강식품, 이 일반 식품 이게 다 다릅니다. 구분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좀 전에 얘기한 것처럼 건강기능식품은 인체에 진짜 유용한 영양적 지원과 기능적 지원을 지원해야 됩니다. 가장 중요한 게 첫 번째 면역입니다. 내 몸에 어떤 영양을 넣기 이전에 내 몸이 안 좋은 것을 방어할 수 있는 내 자체의 힘도 있어야 되고, 그리고 내가 그거를 받아들일 만한 몸으로 준비되는 것이 바로 면역입니다.
왜냐하면 누군가 똑같은 걸 먹어도 흡수율이 달라요. 생체 이용률이 달라요. 남녀노소 건강 상태에 따라 다 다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죠? 면역을 기반하고 그 위에 증상, 내 몸의 컨디션에 따른 맞춤형 증상과 회복을 지원하는 것이 바로 건강식품이 해야 될 몫입니다. 그리고 영양까지 더해서 지원되는 것을 우리가 전략적으로 짜야 되겠죠. 우리가 어떤 영양이 결핍되어 있는지를 자신과 가족들에 대한 그걸 파악한다면 주로 어떤 식재료를 내가 장을 봐야 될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더 지원돼야 되는 약한 부분에 대한 건강기능식품이 지원돼야 되겠죠. 네, 그래서 자, 이제 생체 이용률을 높이는 식이를 마무리하면서 나누겠습니다. 이거는 바로 영양소를 고려하는 지적인 식생활입니다. 면역을 기반으로 하고 영양을 지원하고 그 다음에 맞춤으로 아무거나 다 먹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 필요한 것을 지원하는 것. 그것이 바로 nutrition으로서의 생체 이용률을 높이는 식인 것입니다. 지난번에 한번 보여드린 피라미드입니다. 이건 아시아 쪽 것만 제가 하나 예시를 가져왔는데요. 매일 먹어야 되고 자주 먹어야 되고 매주 먹어야 되고 매달 적어도 먹어야 되는 이게 식품 피라미드입니다. 좀 더 컬러풀해야 되는 거지요. 네, 생체 이용률을 높이는 식이 이제 들어갑니다. 본격적으로. 첫 번째, 섭취 순서입니다. 섬유질이 풍부한 채소부터 드십시오. 특별히 아침 식사 그렇습니다. 두 번째, 소화가 좀 걸리는 단백질을 드십시오. 그리고 탄수화물을 마지막에 먹는 겁니다. 아니, 한식을 먹는 사람이 밥 차려놓고 반찬 놓고 먹는데 밥 먹고 반찬 먹고 밥 먹고 반찬 먹는데 무슨 저 순서로 밥은 맨 마지막에 밥만 먹으라는 건가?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우선 첫 번째, 나에게 있는 야채, 식이섬유가 풍부한 것들을 조금 더 드시고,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좀 뭐 단백질 종류나 이렇게 해서 같이 드시되 의식을 하고 계시는 건 너무 중요합니다. 우리가 한 공기가 300kcal지만 내가 반으로 줄이면 칼로리도 줄어들고, 근데 사실 칼로리에 너무 연연하지 마십시오. 어떻게 그걸 일일이 잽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좀 조심해야 될 건 바로 이 두 얼굴의 그 사나이는 아니고 두 얼굴의 영양소 탄수화물, 이 당질입니다. 얘는 완전히 완전히 그 아수라 백작? 네, 두 얼굴을 가지고 있어요. 당질을 조심하는 것이 칼로리를 일일이 계산하는 것보다 훨씬 더 중요합니다. 자, 생체 이용률 높이는 식이 2, 섭취 비율입니다. 아침은 3, 점심은 5, 저녁은 2입니다. 비율을 이렇게 해서 아침은 왕처럼 먹고, 점심은 귀족처럼 먹고, 저녁은 거지처럼 먹고, 아, 평민? 거진가? 이렇게 되죠? 아니고요. 점심을 왕처럼 드십시오. 점심 하나 확실하게 챙기십시오.
누구를 만나든 혼자 있든 집에 혼자 있더라 하더라도 내가 여왕처럼 왕처럼 드십시오. 아침 저녁 비율 이렇게 되고요. 사실은 우리끼리 얘기지만 더 좋은 거는 5, 6개가 좋습니다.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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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시는 거. 언제부터 세 끼 땅 땅 땅 꼼짝마 무조건 세 끼 이렇게 누가 했습니까? 옛날에 우리 그렇게 먹지도 못했을 거지 않습니까? 우리 조상님들이. 그래서 이렇게 출출할 때는 중간에 살짝살짝 견과류도 드시면서 하면 좋습니다. 자, 생체율을 높이는 식이 세 번째, 잠들기 전 4시간 전에 먹지 않아야 되는데 이건 평균적으로 4시간인데 밥은 두세 시간 전까지는 드시지 마시고요. 살코기 단백질은 4-5시간 전까지 드시지 마시고요. 소화 안 된 상태로 되면 안 됩니다. 9시에 되면 우리 몸이 다 이제 일합니다. 으쌰으쌰 막 정리하고 난리가 났습니다. 근데 또 9시 이후에 엄청 또 운동하시는 분들 계시죠. 2중 3중으로 일하니까 얘가 이걸 어떻게 정리합니까? 그래서 좀 9시 이후에는 운동도 좀 자제해야 되지만 먹는 거를 이 위에 담아놓으면 안 됩니다. 고지방 식사는 7, 8시간 전에 스탑해야 됩니다. 그리고 주무시기 전에 많은 수분을 드시면 잠을 수면하기 어렵지만 이런 허브티를 마시게 되면 굉장히 안정, 진정, 혹시 잠을 못 이루시는 숙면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네 번째, 이거는 그냥 포토리딩 하십시오. 당을 잡아야 된다. AGE, 이게 최종 당화 산물이라는 거거든요. 우리가 먹고 나면 그게 결국 우리 몸에 어떤 형태로 화학적인 변화를 일으켜서 어떤 형태로 남느냐, 그리고 걔가 무슨 짓을 하느냐를 인식할 때 우리가 놓치고 가면 안 되는 게 영양에 있어서 AGE 줄이기입니다. 어떻게 먹는 게 좋죠? 삶거나 데치는 게 좋습니다. 튀기거나 이럴수록 AGE가 더 올라갑니다. 그런데 재밌는 거는 그냥 이거 딱 찍으십시오. 이게 제 책에 있는 내용인데 이 6가지를 주로 암을 예방하는 식품으로 딱 넣고 어떻게 먹어야 되는지, 왜 먹어야 되는지, 어떻게 조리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나누었습니다. 이거는 그냥 사진으로 찍으셔서 가서 다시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밸런스 식이 메뉴들이 있습니다. 이거 제가 이제 지금 현재 지도하고 있는 메뉴들입니다. 너무 맛있어 보이죠? 몸에 좋은 게 입에 쓰다? 건강을 위해서 맛이 없어도 먹어라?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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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됩니다. 정말 약하고 환자분들에게 제가 얘기했죠? 책 내고 싶다는 거. 환자를 위한 화려한 밥상. 네, 화려해야죠. 그리고 이렇게 먹어야 됩니다. 칼라코드가 살아있어야 됩니다. 네, 너무 맛있겠죠? 네, 맛있는데 만들기도 쉽고 너무 몸에 좋아요. 예, 이 메뉴를 이렇게 바꿔서 먹는 거죠. 이거 녹차 주먹밥입니다. 예, 예. 이게 밸런스. 어떤 거는 먹으면 클렌징을 해줘요. 배출. 그러니까 밸런스죠. 먹을 거 먹고 우리가 멈출 건 멈추고 이렇게 먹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나를 살리는 소박한 밥상. 어렵지 않습니다. 간단하게 필요한 그 메뉴들을 장을 봐서 이렇게 만들어 먹으면 돼요. 나를 살리는 화려한 밥상은 바로 첫 번째 강의인 칼라 코드를 다시 한번 상기시켜 드립니다. 하루에 이 다양한 칼라를 다 드시는 겁니다. 몇 끼는 불가해요. 그리고 정 어려우면 일주일에 나는 이 칼라 다 먹겠다로 시작하셔도 됩니다. 작은 첫걸음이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 저는 살아갈 날들을 위해 가장 중요한 배움, 자신과 가족과 사랑하는 이들의 갖춰야 될 자기 관리 역량, 어떤 사람으로 살아갈 것인가의 기본 양분이 되는 어떻게 먹고 무엇을 먹어야 될지를 연구하고 나누는 것을 저희 사명으로 생각하고 살아가는 밸런스 식이협회 신한식 연구가 장혜주였습니다. 감사합니다.